왔다. 할인 코드 적용하셔서 꼭 구매 혜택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희드라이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테무깡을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 카테고리로 구매를 했는데 첫 번째는 세차용품, 두 번째는 이제 자동차용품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운이 좋게 테무에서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테무에 어떤 세차용품이랑 자동차 용품이 있는지 열심히 검색을 해봤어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해보고 정말 좋은 제품인지 사용 후기도 같이 남겨보려고 합니다.
되게 귀엽고 특이한 세차용품도 많이 주문을 해봤어요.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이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13만원 상당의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고 또 90% 할인된 가격으로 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정보랑 쿠폰 코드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이 할인 코드 적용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나와바리에 희드라이브님 오셨습니다. 아니, 뭔데요, 또.
신기한 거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오. 아니, 희님이 장비를 샀다고?
여기 다 짠!
뭐야?
꽉 차있죠?
오.
무슨 일이에요? 이거 뭐야? 엄청 뭐야? 아, 휴대폰 아니고? 우와.
실내용품 뭐 있어요?
이거 청소기.
청소기.
이거는 여기는 청소기고 여기는 에어건이에요.
응. 응, 응. 아, 우와.
Two in one. 이거 안에 유리 닦는 거랑 이거 면봉이랑 뭐 이런 브러쉬들.
오.
일단은 청소기.
생각보다 좋다. 오. 가볍게 청소할 때 좋은.
다음은 이제 안에 유리를 닦을 수 있는 도구인데요.
우와.
여기 이렇게 끝부분 닦으려면 이렇게 팔이 잘 안 닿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쑥 닦을 수 있어요.
오.
여기까지. 팔이 짧은 사람도 쓸 수 있는.
아, 이거 좋다.
이거 진짜 편하지 않아요?
좋은 게 운전하다가 그냥 신호 걸렸을 때 닦으면 좋겠다.
맞아. 응. 여기까지 닦이는데요?
저는 지금 팔이 짧은 사람이라서 알잖아요. 아, 저거.
봄님은 어디까지 닿나 한번 해볼래요?
자, 그래, 나 같은 사람이 해야지 사람들이 알지.
그치, 팔이 짧아도 가능하다.
오, 야, 진짜.
괜찮죠? 간다! 닿네, 저까지.
<laughs> 원래 안 닦거든? 원래는 여기 닦으려면 조수석을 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운전석에서 이렇게 닦는다. 와, 이거는 인정. 야, 이건 진짜 추천.
이제 이 브러쉬를 써볼게요.
네.
요걸로는 이제 송풍구 먼지를 겉에를 이렇게 털어주고, 그다음에 요 긴 브러쉬로는 이 속 안까지
오, 깊게 들어가. 오.
이렇게 브러쉬로 들어가지 않는 곳까지 이걸 닦아줄 수 있는 거죠, 얘는.
요즘 차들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송풍구가 좋다. 우와, 이제 신기하게 생겼어. 얘는 처음 봐요.
짠! 요걸로 먼지를 털어주면 되는데, 요거 일단 좀 약간 큰 브러쉬로는 여기 큰 스티커 먼지 털어줄게요. 이렇게.
아, 좋다. 이거 미쳤다.
틈새까지 깔끔하게 약간 양치시키는 기분이긴 한데 이게 이빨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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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러쉬.
얘는 치간칫솔 같은 거.
얘는 이제 치간칫솔 같은 걸로 이 구멍보다 더 작은 요 위에
오. 오.
요런 구멍 털어주기 딱 좋은 귀여운
아, 귀여워.
요걸 써볼게요.
네.
이제 요 틈새들 요런 거 털어줄 때 하면은 여기 안에 먼지들 이렇게 꺼내주는 거죠, 얘네들.
땡겨. 오. 아, 고무장갑 이쁘다.
그죠? 약간 봄님 건데?
이거 내 거잖아. <laughs> 네.
봄님 줄까요?
봄 같아. 투명 버킷이네.
투명 버킷 갖고 싶었거든요.
요즘 투명이 대세잖아.
무거우니까 이제 돌리로 편하게.
그치, 이거지. 짠! 완벽해.
좀 오래 있어야 돼요. 오, 좀 이렇게 나온다.
오!
오, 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네.
오!
닦아볼게요.
이거 저도 있잖아요, 브러쉬. 이거 진짜 추천.
아, 대박.
이 커가지고 브러쉬가 커서 닦기 진짜 편해요.
맞아요. 오, 진짜. 얘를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오, 너무 좋아.
그럼 안쪽이 완전 싹 닦이겠죠?
제대로 된 휠 세정.
길어가지고 어디까지 들어가야
오, 여기 휠하우스.
얘로 이제 휠 하우스를 닦는 거예요. 이렇게. 길어가지고 저 안쪽까지 꼼꼼하게 닦이는 거죠.
와.
이게 아반떼가 여기가 낮아가지고 이게 브러쉬가 큰 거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얇아가지고 저 안쪽까지 이렇게 닦을 수 있고, 네, 이게 휘어지니까 이 속 안에 이 깊은 곳까지 닦을 수 있는 거죠.
변형이 가능한 게 좋은 것 같아, 이게. 구부러지고. 오. 와, 이거 진짜. <gasps> 우와, 나 저렇게 깊게 넣어진 거 처음 봐.
대박이죠? 저 깊은 곳까지.
누가 거기까지 닦냐고. 와.
원래 세트였던 애고 이건 제가 따로 산 거예요.
오, 세트.
이렇게 편하게 쓰고 싶어가지고. 그럼 이렇게 팔 깊게 안 넣어도 되잖아요.
잘 샀다. 맞아, 맞아. 이거 필수.
그래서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호랑이인가?
호랑이.
근데 이거 되게 시선 집중된다. 저거 뭐지 하면서. <laughs> 저 사람 뭐야? <laughs> 이거 관심 받고 싶을 때 쓰면 좋겠다.
이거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진짜. 이거 버킷이랑 세트인데 이렇게 뭐 미트 같은 거 쓰고서 여기다 딱 넣어놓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헹구러 갈 때 편하게 이렇게 들고 가면 돼요.
오, 좋다. 바닥에 내려놔도 되겠다, 이렇게.
응, 내어놔도 안 더러워지고.
오. 완전 편해. 그래, 이거야.
진짜 편해.
우와.
여기 끝까지 가요.
오. 어.
짱 시원해, 짱 시원해. 이제 에어건이랑 드라잉 타월 사볼 건데 이게 중국에서 진짜 유명한 드라잉 타월이래요. 물컵에 넣으면 얘가 다 흡수하더라고요.
틈새 진짜 좋겠다. 와, 왜 이렇게 좋아?
생각보다 세다.
이게 작은데 바람이 장난 아니다.
응. 이게 무슨 사슴 가죽으로 만든 드라잉 타월이라 그랬는데 이것도 순위 엄청 높았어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오.
얼마나 좋은가. 이거는 차 안에서 사이드미러 잘 안 보일 때 물기 제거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귀여워. 우와! 이거 뭐야?
이렇게.
그런데 섬세하게 할 수 있어요. 이거는 강추. 반짝!
볼 때는 이렇게. 이게 50장이거든요. 얼마게요?
50장이면은 한 2만 원 해야 되는데.
아, 10,000원도 안 해요.
와, 씨. 미쳤다, 진짜.
이걸로 이제 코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하고 그냥 막 버려도 된다는 거.
버려도 돼. 버려도 돼.
끝. 어비짱.
할인 코드 적용하셔서 꼭 구매 혜택 받아가세요.